안녕하세요. 어, 인기가 많은 중년 배우 코니대디입니다. 자, 어, 또또보고님께서 저번에 그 너덜트 구인 광고를 알려주셔갖고 지원은 했습니다. 바로 <laughs> 지원했는데 뭐 열람이 됐는지 모르겠어요. 저는 이게 지원을 하고 나서 그 수신 확인에 들어가면 매일 수신함이 있잖아요. 그거를 지우거든요. 그러니까 그거를 지우지 않으면 수시로 이렇게 확인을 하게 되더라고요, 들어가서. 그래서 그것마저도 시간이 좀 허비되는 게 있어요. 그러니까 다른 생각, 조금 더 효율적인 생각을 할 수 있는 시간에 그걸 들어가서 내 메일이 열람이 됐는지 안 됐는지를 확인하는 것만으로도 어, 굉장히 쓸데없는 에너지 낭비라고 생각해서 저는 보내고 나서 바로 지웁니다. 바로 지우고 잠깐 동안 놔두기는 해요. 그러면 바로바로 열람을 하시는 분들도 계세요. 그러니까 지금 제가 광고 쪽으로 이렇게 지원을 하게 되면 순위권에 들어가게 되면 바로 열람을 하고 계시는 분들이 계셔갖고 열람이 되더라고요. 그 두 건 정도 확인했는데 연락은 안 오고 있습니다. <laughs> 네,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죠. 여러 가지 이유가 있을 테고, 그래서 또 지원을 하다 보면 또 연락이 올 겁니다. 그리고 어, 제가 이달 말에 하나 픽스가 된 게 있어요. 예. 그래도 현장을 나갈 수 있다는 거에, 그러니까 예전에 그 스톡 촬영을 했던 그 작가님께서 연락을 주셨어요. 제 유튜브 알고리즘이 떠서 제가 생각이 나셨다고 그러면서 연락이 왔더라고요. 예, 인스타로 연락이 오셔갖고 어, 통화도 하고 그리고 날짜를 잡아서 촬영을 하기로 했습니다. 그래갖고 오랜만에 현장을 나가는 거라서 아, 거의 작년 시월에 나가고 지금 처음 나가게 되는 거예요. 육 개월 만이네요. 육 개월 만에 처음 나가게 되는 거고, 아, 그리고 또 연락이 왔는데 어, 일단 이미지 단역으로 연락이 왔, 두 건, 두 건이 연락이 왔어요. 두 건이 연락이 왔고 지금 진행 중입니다. 리스트업이 돼서 진행 중이고, 봐야, 봐야죠. <laughs> 그래도 너무 좋게 봐주셔갖고 어, 좋습니다. 좋게 봐주셔갖고 좋아요. 그리고 어쨌든 하나씩 하나씩 다시 또 음, 연락이 온 거죠. 네.
공원은 과천시 금연구역 지정 및 간접흡연 피해 방지 조례에 따라 금연구역입니다.
오, 사례가 들릴 뻔했어요.
흡연 시에 오만 원의 과태료가 부과되오니 흡연을 중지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어, 흡연하지 말라는 얘기입니다. 공원에서. 그리고 앞으로도 어, 이게 픽스가 되고 뭐 하게 되면 제 현장에서 이런 촬영이라든지 뭘 할 수 있으면은 할 수 있는, 할 수 있을까요? 실례되는 행동이 아니라고 하면은 음, 좀 양해를 구하고 가볍게 찍어 보도록 하고, 현장에 나가면 아무래도 또 채널을 또 홍보를 해야 되겠죠. <laughs> 현장 구독자분들은 제가 좀 인제 모아야 되니까. 아무튼 현장은 재밌습니다. 현장은 재밌고 그래도 저는 현장에서 늘 만족하고 왔었거든요. 거의 대부분은 만족했었어요. 그러니까 그래서 현장에 좀 재밌어요. 현장 체질이기도 해요, 제가. <laughs> 아 아무튼 좋은 소식이 또 음 저한테 전달이 된다고 하면 여러분들한테도 꼭 전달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재밌습니다. 연락 연락 저는 연락 받는 것만으로도 재밌는 것 같아요. 그것만으로도 좀 좋아요. 아무튼 오늘 하루도 즐거운 하루 보내시고요. 어 저는 멈추지 않고 매일매일 꾸준하게 영상으로서 여러분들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